아스날과 토트넘 경기에서 카메라에 포착된 반칙 장면이 영국에서 화제입니다. 해당 장면은 외데고르가 손흥민의 옷을 강하게 잡아당기는 반칙이었는데요. 심판은 명백히 카드를 주어야 하는 상황임에도 방관해서 경기를 관람하는 토트넘 팬들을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옷을 잡아당기는 상황에서도 손흥민은 반칙을 이겨내고 침착하게 히샬리송에게 패스를 전개하며 좋은 상황을 만들어서 경기를 보고 있던 영국 축구 팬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경기장에선 자세히 어떤 일이 있었는지 발빠른 뉴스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아스널의 홈구장 에미레이트 스타디움에서 개최된 한판 승부. 이날 선발로 출전한 손흥민에 대한 콘테 감독의 전술 변화가 있을까 팬들은 기대했는데요. 하지만 콘테는 클루셉스키가 부상으로 출전하지 못하는 상황임에도 평소와 같은 전술인 삼 사 삼을 고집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경기는 아니나 다를까 답답한 양상으로 흘러갔는데요. 경기 초반 점유율에서 팔십 퍼센트가량 우위를 점하고 있던 아스널은 결국 전반 이십 분에 토마스 파티가 선제골을 넣는 데 성공합니다. 이후 전반 이십팔 분 손흥민은 역습 과정에서 케인과 공을 주고받으며 두 사람의 환상적인 호흡과 손흥민의 경이로운 스피드로 박스 안에 히샬리송까지 공격이 전개되는데요. 여기서 히샬리송은 박스 안에서 피케이 찬스를 얻게 되었고 케인이 깔끔하게 마무리하며 경기는 일 대 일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경기 내내 답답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에데르송은 결국 어처구니 없는 실수를 저지르며 퇴장까지 당하였고 한 명이 부족한 상황에서 토트넘은 결국 삼 대 일로 패배하게 됩니다. 이날 좋은 폼으로 아스널을 위협했던 손흥민은 아스널 선수들에게 집요하게 반칙으로 마크당하며 경기를 보는 팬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었는데요. 아스널 감독 아르테타는 손흥민의 카드를 각오하고 막으라는 지시를 내렸겠지만 심판은 반칙을 방관하며 카드조차 주지 않아서 팬들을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자신의 옷이 잡아당겨지는 상황에서도 반칙을 이겨내고 히샬리송에게 공격을 전개하는 상황을 만들어내는 등의 놀라운 집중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이날 손흥민의 heatmap을 보면 경기 내내 중앙에서 활동하며 사실상 미드필더 역할을 수행해서 보는 팬들을 답답하게 만들었는데요. 토트넘 팬들은 팀에서 가장 빠르고 위협적인 선수를 놔두고 페리시치를 왼쪽 윙으로 기용해서 측면 크로스 전개나 하고 있는 콘테 감독의 전술을 이해하기 힘들다는 반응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특히 손흥민과 페리시치의 heatmap을 비교해보면 손흥민은 사실상 삼선 미드필더나 다름이 없었고 페리시치는 박스 안으로 침투하여 어처구니 없는 슈팅으로 기회를 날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날 더욱 화가 나는 것은 삼선 미드필더로 뛴 손흥민에게 슈팅 찬스 한번 찾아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팀에서 가장 정교한 슈팅 능력을 가진 공격수 손흥민이 중원에서 볼이나 배급하는 역할을 맡고 있다는 것은 아무리 명장이라 불리는 콘테라 할지라도 팬들은 물론 수많은 영국의 축구 전문가들조차 의아하게 여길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에서 퇴장당한 에메르송은 앞으로 있을 프리미어리그 세 경기에서 결장하게 되는데요. 이에 토트넘 팬들은 에메르송의 결장은 오히려 토트넘에게 이득이라고 말하거나 Yes라고 외치며 크게 환호하는 등 에메르송이 결장하는 상황을 반길 정도였습니다. 한편으로 이날 콘테는 에메르송의 퇴장으로 패색이 짙어지자 경기 칠십 분 손흥민을 교체 아웃시키며 사 일 뒤에 있을 챔피언스리그 삼 차전 프랑크푸르트 원정 경기를 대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부디 챔피언스리그에서는 달라진 토트넘의 모습을 볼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페리시치와 손흥민의 공존, 그리고 콘테 감독의 이해가 되지 않는 전술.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길 바라며 오늘 준비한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